이천십사 에스에이에프 연기대상 프로듀서상 별에서 온 그대 전지현 씨 축하드립니다.
축하드립니다. 전지현 씨는 별에서 온 그대에서 능청스러운 탑스타 천송이 역할을 완벽하게 소화해내서 다시 한번 최고 클래스의 여배우를 입증시켰습니다. 다시 한번 축하드리겠습니다. 예. 정말 올 한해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. 예.
어, 네, 감사합니다. 어, 프로듀서상을 받게 돼서 정말 너무 영광이고요. 어, 네, 바로 앞에 계신 장태우 감독님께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립니다. 어, 무엇보다 별에서 온 그대를 많이 사랑받았던 한 해였던 것 같은데요. 정말 많은 시청자 여러분들께 감사드리고요. 어, 네, 더 많은 사랑을 받을 수 있는 배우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